안녕하세요. 인생별곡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사연은 경북 구미에 사시는 74세 장영춘님의 사연입니다. 여러분의 무료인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힘이 되는 댓글은 장영춘 사연자님께 큰 위로와 힘이 됩니다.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북 구미에서 나고 자라 평생 초등학교 교사로 교편을 잡고 살다 지금은 조용히 혼자 지내는 74세 장영춘이라고 합니다. 제 나이 이제 74, 어느덧 손자 손녀가 커서 졸업을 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지요. 그런데 말입니다. 제게 하나뿐인 손녀, 그 아이의 고등학교 졸업식 날 저는 그 누구에게도 초대받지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집에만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양복을 꺼내 입고 먼지를 털어낸 구두를 신고 대여섯 번을 갈아타야 하는 버스를 타고 그 아이가 다니는 학교 앞으로 갔습니다. 겨울바람이 매서웠던 그날 저는 교문 앞 인도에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그저 멀리서라도 한 번, 단 한 번만 얼굴을 보고 싶어서 말입니다. 그 아이가 유치원에 다니던 시절 제 어깨에 매달려 손가락으로 별자리를 가리키던 그 작은 손이 아직도 제 손등 위에 남아있는 듯합니다. 그 아이의 졸업날 저는 다시 한번 그 손을 잡을 수 있을까 기대했었습니다. 하지만 제 앞을 스쳐 지나간 건 아무런 인사도 없이 고개를 푹 숙인 채 지나치던 가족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제서야 알게 됐습니다. 제 아들, 그러니까 손녀의 아버지가 제게 졸업식 소식을 일부러 알리지 않았다는 것을요. 그날 이후 제 마음속에는 커다란 구멍이 생겼습니다. 그런데요, 이 이야기가 단지 비참하고 슬픈 이야기로 끝났다면 저는 여러분께 굳이 이 사연을 남기지 않았을 겁니다. 믿기 어려운 일이 벌어졌거든요. 손녀가 말입니다. 그 아이가 그날 저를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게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퇴직하고 혼자 살게 된 지도 벌써 12년째입니다. 처음엔 외로움이라는 게 뭔지 몰랐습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이후 아들 내외가 바쁘다며 명절도 뜸하게 찾아오고 손녀는 점점 커가면서 제가 보낸 메시지에도 반응이 없어졌습니다. 처음엔 그저 바쁜 줄만 알았습니다. 세상살이란 게 원래 그런 거라 생각하며 제 자신을 달랬지요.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 집 마루 한켠엔 아직도 오래된 사진첩이 놓여 있습니다. 먼지가 가득 앉은 그 앨범을 열 때면 가슴이 먹먹해지곤 합니다. 손녀가 태어난 날부터 중학교 입학식까지 제가 직접 찍고 정성껏 정리해둔 사진들입니다. 아내가 살아있을 땐 둘이 앉아 밤마다 사진을 넘기며 웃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젠 그 사진첩을 펼칠 때마다 코끝이 시큰해지기만 합니다. 손녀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는 저희 집에서 키웠습니다. 부부가 맞벌이를 하느라 아이를 양육할 시간이 없었었거든요. 밥을 먹을 때마다 제 무릎에 앉아 숟가락을 들던 그 아이가 할아버지, 이거 맛없어 하며 투정 부리던 그 소리가 지금도 귀에 쟁쟁합니다. 얼마나 사랑스러웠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자란 아이가 언제부터인가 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명절에도 인사만 겨우 하고 방으로 들어가 버리고 통화하자고 전화를 해도 바빠요 한마디에 끊기 일쑤였지요. 아들 내외는 항상 말했습니다. 아버지, 요즘 애들 다 그래요. 그 말에 처음엔 믿었습니다. 정말 요즘 애들이 다 그런 줄로만 알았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저는 점점 눈치를 채게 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세대 차이가 아니라 제가 무언가 큰 잘못을 저지른 사람처럼 취급당하고 있다는 사실을요. 아들은 대학 진학 후 서울에 정착하였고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사회적 성공에 집착하였습니다. 모아놓은 돈은 아들 부부 신혼집 마련하는데 보태주었고 저는 시골집에서 연금을 받으며 검소하게 살아가고 있었지만 아들은 가난하고 시골스러운 아버지를 점점 꺼리기 시작하더니 장인의 재력에 기대어 처가 쪽 눈치를 많이 보며 살아갑니다. 제가 갑작스러운 뇌경색으로 쓰러졌을 때 병원비와 간병을 책임지게 되었고 이때부터 아버지에게 금전적으로 심리적으로 등을 돌리게 되었나 봅니다. 아버지는 이제 우리 인생의 짐이 된다는 판단 아래 딸인 민지가 할아버지와 가까워지는 것조차 차단하기로 마음먹은 것 같습니다. 어느 날은 손녀에게 생일 선물을 사서 보내려고 했습니다. 평소 좋아하던 브랜드 가방을 어렵게 찾아서 예쁘게 포장도 했지요. 그런데 며칠 뒤 그 선물이 다시 택배로 제게 돌아왔습니다. 수취인 거부라는 도장이 찍혀 있었고 제 가슴은 그 도장 하나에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그날 밤 사진첩을 꺼내놓고 그 아이가 처음 말을 하던 순간, 처음 걸음을 떼던 순간 저에게 할아버지 사랑해요 라고 말하던 그 영상을 수없이 돌려봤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결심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든 그래도 손녀의 졸업식 날만큼은 얼굴을 보고 싶다고. 단 한 번이라도 그 아이가 자라는 모습을 끝까지 지켜봤다는 말은 제 스스로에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졸업식이 다가오던 1월 말, 저는 아들에게 조심스럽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나다. 민지 졸업식 날짜가 언제더라? 잠시 정적이 흐르고 아들의 목소리가 어색하게 이어졌습니다. 아, 그게 코로나도 아직 끝난 건 아니라서 인원 제한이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들이 제 전화를 피하기 시작한 건 꽤 오래전부터였습니다. 뇌경색으로 쓰러졌을 당시 저는 혼자였고 겨우 응급실에 실려간 뒤 아들의 도움으로 병원비와 요양비를 치르게 됐지요. 그 일 이후 아들은 변했습니다. 아버지, 저희도 애 키우고 집 대출 갚고 힘듭니다.
제발 더는 저희한테 기대지 마세요. 그 말에 저는 뭐라고 반박도 못했습니다. 손 벌릴 마음도 없었거든요. 하지만 그날 이후였습니다. 아들은 점점 연락을 끊기 시작했고 민지가 크면서도 저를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뻔했습니다. 시골 할아버지, 무식하고 병치레 했던 사람 창피하다. 그게 아들의 속마음이었습니다. 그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아들의 말투에서 어딘가 모르게 꺼려하는 기색이 느껴졌습니다. 예전부터 이런 식이었지요. 말끝을 흐리거나 딴청을 부리며 본심을 감추던 태도. 익숙했지만 익숙해지지 않는 그 태도는 제 마음을 또 한 번 움츠러들게 했습니다. 다음 날도 그 다음 주도 아무런 연락이 없었습니다. 졸업식 일정조차 알려주지 않는다는 사실에 점점 속이 타들어갔습니다. 손녀의 친구 엄마에게 어렵게 물어서 겨우 날짜와 시간을 알게 됐습니다. 2월 첫째 주 금요일 오전 10시 서울 강동구에 있는 학교에서 열린다는 것만 알았습니다. 그리고 전날 밤 저는 손녀의 사진이 담긴 앨범을 책상 위에 펼쳐놓고 양복을 걸어두었습니다. 구두는 구석에 묵혀두었던 걸 꺼내 광을 내었고 넥타이도 한참 만에 매어봤습니다. 손이 덜덜 떨렸지만 그 떨림 속에 담긴 건 설렘이었습니다. 그 아이가 날 알아볼까? 아니, 그냥 얼굴만이라도 보면 돼. 졸업식 날 아침, 이른 새벽부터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긴 팔 코트에 목도리를 두르고 구미에서 서울까지 버스를 타고 4번, 지하철을 2번 갈아탔습니다. 고요한 새벽 첫 차 안에서 졸던 학생들 사이에 앉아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졸업 축하한다, 민지야. 학교에 도착했을 땐 9시를 조금 넘긴 시간이었습니다. 이미 교문 앞에는 부모들과 가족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꽃다발을 든 사람들 사이에서 저는 멀찍이 떨어져 섰습니다. 괜히 눈에 띄지 않으려고 교문 옆 나무 그늘 밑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손에는 조그만 꽃 한 송이를 들고 있었고 손가락 마디마디는 차가운 바람에 굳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1시간, 2시간, 3시간이 흘렀습니다. 아이들이 하나둘 졸업장을 들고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웃으며 기념사진을 찍는 모습, 서로 껴안으며 작별을 고하는 장면들. 그 속에서 저는 두 눈을 부릅뜨고 손녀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멀리서 익숙한 옷차림의 아이가 보였습니다. 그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손에 꽃도 없고 가족들과도 거리를 둔 채 혼자 걸어 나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그 아이를 향해 한 발짝 다가섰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검은 승용차가 멈춰섰고 아들과 며느리가 급히 나와 민지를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저를 본 듯 고개를 들었지만 곧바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무언가 우지끈하고 무너져 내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그 아이가 차에 오르던 순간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사람처럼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꽃 한 송이만 들고 서 있던 제 모습이 어찌나 초라하게 느껴지던지요. 주변 사람들의 시선조차 따갑게 느껴졌습니다. 누구 하나 저를 알아보지도 않았고 그 누구도 말을 걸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렇게 졸업식장의 구석에서 회색 코트를 입고 4시간을 서 있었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코끝을 얼리고 무릎 관절이 점점 아파오기 시작했지만 도저히 발길을 돌릴 수 없었습니다. 혹시라도 다시 나올까? 혹시 그 아이가 뒤늦게 할아버지 하고 뛰쳐나올까? 그런 상상을 하며 끝까지 자리를 지켰습니다. 손에는 점점 꽃의 온기가 사라져갔고 발밑엔 눈이 녹았다 얼기를 반복했습니다. 정말이지 그날처럼 시간이 천천히 흘러간 날도 없었습니다. 교문 앞 나무 밑 사람들이 점점 흩어지고 학생들과 가족들이 하나둘 자리를 떠난 뒤에도 저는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아무도 남지 않았을 때 저는 그 자리에 앉아버렸습니다. 조금 전까지 아이들이 웃고 떠들던 그곳은 적막함만 가득했고 회색 코트 자락 위로 눈송이가 소리 없이 떨어졌습니다. 그제야 제 눈에서도 뜨거운 것이 흘러내렸습니다. 그건 단지 슬픔만은 아니었습니다. 배신감이었고 외로움이었고 분노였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왜 내가 이 아이의 졸업식에도 설 자리가 없는 사람이 되어버린 걸까? 저는 핸드폰을 꺼내 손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벨소리는 가슴을 조마조마하게 만들었지만 결국 들려온 것은 자동 응답기였습니다. 지금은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삐 소리 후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그리고 그 삐 소리조차 그토록 찢어지게 아프게 들릴 줄은 몰랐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전화를 끊고 꽃을 교문 앞 벤치에 조심히 올려두었습니다. 혹시라도 그 아이가 다시 오면 이 꽃을 보게 되지 않을까 하는 마지막 희망 때문이었습니다. 그날 밤 구미로 돌아오는 길, 지하철을 타고 고속버스를 타고 다시 마을버스를 타고 집에 도착했을 땐 이미 자정이 넘은 시각이었습니다. 현관문을 열었을 때 적막한 집안 공기 속에서 무언가 우두둑하고 부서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벗은 양복을 의자에 걸치고 그 자리에 주저앉아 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민지야, 잘 자라다오. 그리고 그날 이후로 전화를 하지 않았습니다. 메시지도 택배도 아무것도 보내지 않았습니다. 마음속에서 조용히 그 아이를 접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운명이란 그런 제 결심을 너무 쉽게 비웃기라도 하듯 뜻밖의 순간에 다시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졸업식 이후 저는 모든 걸 정리하듯 살았습니다. 방 한켠에 있던 손녀의 사진도 내려두고 꽃이 그려진 핸드폰 케이스도 바꾸었습니다.
벽에 걸려있던 가족 사진은 서랍 속 깊숙이 밀어넣었습니다. 그렇게 한다고 마음이 덜 아픈 건 아니었지만 최소한 기다림이라는 희망의 끈을 놓기 위해서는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아들과도 연락을 끊었습니다. 제 마음이 이미 닫혀버린 상태에서 굳이 무언가를 묻고 듣고 할 이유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그 아이를 얼마나 사랑했는지 아들은 끝끝내 모를 테니까요. 봄이 되고 벚꽃이 피었습니다. 시골길을 따라 핀 꽃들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저 벚꽃도 해마다 피는데 내 마음은 왜 이리도 겨울에 머물러 있을까? 그즈음 우연히 들른 마을 장터에서 중학교 시절 제자였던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는 서울에서 살고 있었고 딸아이가 민지와 같은 고등학교를 졸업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놀란 마음을 억누르며 물었습니다. 혹시 민지라는 아이 기억하십니까? 그는 잠시 뜸을 들이더니 말했습니다. 아, 장민지? 알죠. 조용하고 공부 잘했어요. 그런데요, 졸업식 날 교문 앞에 어떤 어르신이 몇 시간 동안 서 계셨는데 민지가 계속 그분을 힐끔거리더라고요. 나중에 뒤에서 훌쩍이는 것도 봤어요. 그 말을 듣고 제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봤구나, 그날 나를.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 아이가 고개를 돌린 것이 단지 외면이 아니라 아마도 보지 못하는 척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어쩌면 아들의 눈치를 보며 말 한마디도 하지 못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할수록 가슴이 더 아파왔습니다. 그 아이 역시 저만큼이나 그 상황이 힘들었을 수도 있다는 것을 뒤늦게야 깨닫게 된 겁니다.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하고 창밖을 바라보던 중 핸드폰에 알림 하나가 떴습니다. SNS 메시지 도착 장민지. 저는 손을 떨며 메시지를 열었습니다. 거기엔 짧은 한 줄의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그날 정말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 한 줄이 저의 마음을 송두리째 흔들었습니다. 저는 핸드폰을 끌어안고 조용히 울었습니다. 그 울음은 억울함도 분노도 아닌 아직 내 손녀가 나를 기억하고 있구나 하는 감격의 눈물이었습니다. 손녀의 짧은 메시지를 받은 그날 밤 저는 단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꽉 막혀 있던 가슴이 툭 하고 터져나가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그날의 기억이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반복됐고 차디찬 정문 앞에서 서 있던 저 자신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그 자리에서 4시간 동안 저는 얼마나 많은 감정을 느꼈던지 모릅니다. 첫 1시간은 설렘이었습니다. 분명히 민지가 달려나와 할아버지 하고 웃으며 안길 것 같았습니다. 내 손에 들려있는 꽃을 보며 예쁘다고 말해줄 것 같았고 함께 사진을 찍자고 제잘될 것 같았습니다. 두 번째 시간은 걱정이었습니다. 혹시 졸업식에 못 나온 건 아닐까? 몸이 아팠던 건 아닐까? 이런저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세 번째 시간은 분노였습니다. 아들이 일부러 저를 피하도록 했다는 사실이 점점 더 확신으로 바뀌어갔고 이런 식으로까지 나를 밀어내야 했나 하는 서운함과 분노가 가슴속에서 터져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시간은 체념이었습니다. 그 어떤 기적도 반전도 일어나지 않을 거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까지 겨우 4시간이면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다시 생각해보니 그 4시간은 결코 헛된 기다림이 아니었습니다. 그 아이도 저를 보고 있었고 차마 다가올 수는 없었지만 저와 마찬가지로 가슴 아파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이제는 알게 됐으니까요. 민지의 메시지 이후 저희는 며칠간 서로 조심스럽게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할아버지, 정말 미안해요. 사실은 졸업식 전날 아빠가 절대 오시면 안 된다고 하셔서 제가 연락도 못 드렸어요. 민지는 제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할아버지, 사실은 초등학교 3학년까지는 아빠 몰래 할아버지한테 편지도 쓰고 전화도 드렸어요. 근데 아빠가 그걸 알고 엄청 화를 내셨죠. 그때 휴대폰도 뺏기고 할아버지 얘기만 해도 불쾌해하셨어요. 그래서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게 됐어요. 그 아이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근데요, 저 할아버지가 엄마 아빠보다 더 진짜 가족 같았어요. 제가 진짜 아기였을 때부터 저를 진짜 예뻐해 주시고 내 모든 말에는 진심으로 대해준 사람은 할아버지 할머니였으니까요. 엄마 아빠보다 아주 어릴 때부터 더 많이 좋았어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심장이 쿵 내려앉는 기분이었습니다. 아들이 나를 외면한 것도 서러웠지만 그 외면이 내 손녀의 마음을 얼어붙게 만들었다는 사실이 더 미안하고 괴로웠습니다. 그 말에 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웃으며 답했습니다. 괜찮다, 민지야. 너 얼굴 본 걸로 됐다. 할애비는 그걸로 충분하다. 그 아이는 다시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그날 사실은 제가 꽃다발도 안 받고 일부러 차에 안 탔어요. 그냥 혹시 할아버지 계신가 싶어서. 그런데도 말을 못 걸었어요. 미안해요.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민지는 그날 저를 잊은 게 아니었습니다. 아니, 누구보다 저를 간절히 찾고 있었던 겁니다. 그 차디찬 정문 앞에서의 4시간은 그렇게 저와 손녀 사이의 거리를 다시 이어준 시간이었습니다. 졸업식 당일 제 앞을 스쳐 지나갔던 검은 승용차의 기억은 오랫동안 제 뇌리에 깊이 박혀 있었습니다. 민지가 차에 오르기 전 잠깐 멈칫하며 뒤를 돌아보았던 그 순간, 저는 분명 그 아이의 눈이 저를 향해 스쳐 지나간 걸 느꼈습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고개를 푹 숙이고 조용히 문을 닫는 모습을 보며 아, 이제 나는 저 아이의 인생에서 완전히 지워졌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민지의 이야기는 달랐습니다. 그날 할아버지가 서 계신 걸 봤어요. 근데 아빠가 너무 심각한 얼굴로 저를 계속 보셔서 말을 꺼낼 용기가 안 났어요. 제가 아는 아들은 언제나 가족에게 엄격하고 체면을 중시하던 사람이었습니다. 민지의 말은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아이가 저를 외면한 게 아니라 억눌린 상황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겁니다.
정말 미안했어요. 차 안에서 너무 울어서 눈이 퉁퉁 부었어요. 할아버지, 그날 저는 진짜 할아버지만 보고 싶었어요. 그 말에 저는 핸드폰을 꾹 쥐고 눈을 감았습니다. 민지야, 미안하긴. 네가 나를 그리워했다는 것만으로도 난 참 고맙다. 그날 이후 우리 사이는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민지는 매주 주말마다 안부 인사를 보내왔고 가끔은 영상통화도 했습니다. 책상 위에 사진첩을 다시 올려두었고 매일 아침 그 아이에게 문자를 보내는 게 제 하루의 일과가 됐습니다. 어느 날 민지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저 대학교에 합격했어요. 서울에 있는 학교인데 기숙사 생활하거든요. 방학 때 되면 꼭 구미 갈게요. 그 한마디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저는 아직도 저 아이에게 가고 싶은 곳 중 하나라는 걸 알게 된 순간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방학이 시작되던 7월의 어느 날 민지는 제 집 앞에 서 있었습니다. 검은 승용차 대신 고속버스를 타고 내려왔고 그 작은 체구에 무거운 가방을 메고 저를 향해 웃으며 다가왔습니다. 할아버지, 나 왔어요. 그 웃음 속엔 지난날의 모든 오해와 슬픔을 녹일 만한 따뜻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민지를 다시 집 앞에서 본 그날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아이가 진짜로 제 앞에 서 있다는 게 꿈만 같았지요. 양손 가득 선물 봉지를 들고 그 작은 어깨에 큼지막한 가방을 맨 모습이 어찌나 반가우면서도 안쓰럽던지요. 아이고야, 이게 누구야, 우리 민지 아냐? 진짜 왔나? 그 말을 하면서도 저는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민지는 활짝 웃으며 제게 안겼고 저는 한동안 그 아이의 등을 토닥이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세상이 멈춘 것 같았습니다. 그날 저녁 민지는 직접 요리를 해보겠다며 부엌에서 분주히 움직였습니다. 어설픈 칼질 소리, 후라이팬에 들러붙는 계란 소리, 가스불을 켜는 낯선 손놀림. 그 모든 게 얼마나 귀엽고 감동스럽던지요. 한참을 웃으며 밥을 먹고 난 뒤 민지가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내일 엄마 아빠 몰래 나 여기서 하루 더 자도 돼요? 저는 머뭇거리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그럼 되지. 민지가 여기 있는 게 얼마나 좋은데. 다음 날 오후 갑자기 장대비가 쏟아졌습니다. 우산을 가지러 밖에 나갔다가 마루 앞 처마 밑에서 멍하니 빗소리를 듣고 있는데 민지가 제 뒤에서 말없이 다가왔습니다. 손에는 낡은 우산 하나가 들려 있었고 그 우산은 바로 아내가 생전에 쓰던 오래된 우산이었습니다. 민지는 그 우산을 펼쳐들고 말했습니다. 이거 할머니 거죠? 여기 있을 때 매일 쓰시던 거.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 우산은 네 할매가 비 올 때마다 꼭 챙기셨지. 민지는 한참 동안 말없이 서 있다가 그 우산을 머리 위로 쓰고 빗속으로 걸어 나갔습니다.
저는 놀라서 불렀습니다. 민지야, 어디 가노? 그 아이는 뒤돌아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비 좀 맞고 올게요. 그냥 좀 울고 싶어서요. 말을 마친 민지는 우산을 접고 비를 맞으며 천천히 마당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우산 대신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고 조용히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순간 저는 한 걸음에 달려가 그 아이를 안았습니다. 비에 젖은 머리칼, 떨리는 어깨, 작게 흐느끼는 숨소리. 그 모든 것이 저를 찢어놓는 듯 했지만 동시에 제게 가장 큰 위로이기도 했습니다. 괜찮다, 민지야. 할아버지 여기 있잖니? 울어도 돼, 다 괜찮다. 그날 저녁 저희는 함께 뜨거운 차를 마시며 조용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민지는 처음으로 아빠에 대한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답답했고 얼마나 외로웠고 그 속에서 저를 그리워했는지를 말이지요. 그 아이가 눈물 속에서 꺼낸 말 한마디가 아직도 잊히질 않습니다. 할아버지 그날, 그 졸업식 날. 사실은 제가 가장 기대했던 사람이 할아버지였어요. 민지가 떠난 후 집안엔 따뜻한 온기가 남아 있었습니다. 식탁 위엔 민지가 마시다 남긴 컵, 소파엔 그녀가 접어놓은 담요, 그리고 방 안에는 민지가 쓴 짧은 메모가 붙어 있었지요. 할아버지, 곧 다시 올게요. 꼭 건강하게 계셔야 해요. 사랑해요. 그 메모를 본 순간 저는 하염없이 울었습니다. 그 울음은 억울함이나 서운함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되찾은 감정에 대한 깊은 감사였지요. 그 이후 민지와 저의 관계는 이전보다 훨씬 단단해졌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은 영상통화를 했고 민지가 학교에서 있었던 일, 친구들과의 소소한 이야기까지 들려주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저는 매일 새벽 5시면 일어나 민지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우리 민지, 오늘 하루도 예쁘게 잘 보내라. 할아버지는 늘 여기 있다. 그러던 어느 날 민지에게서 낯선 영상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화면에는 민지가 교실 앞에서 편지를 들고 서 있었고 교실 뒤편에는 친구들이 가득 앉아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소개할 사람은 제 할아버지예요. 제가 어릴 적 세상에서 가장 좋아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제가 커가면서 오해로 멀어진 그분과 다시 만날 수 있었어요. 이제는 누구보다 소중한 저의 인생 가장 큰 사랑이에요. 민지는 편지를 읽다가 울음을 터뜨렸고 영상 속의 교실도 조용해졌습니다. 그 장면을 보는 순간 저는 감격에 목이 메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뒤 민지는 첫 월급을 받고 구미에 다시 내려왔습니다. 손에는 작고 고급스러운 상자가 들려 있었고 상자 안엔 은빛 회중시계가 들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이건 저의 첫 선물이에요. 매일 아침 눈 떠서 이 시계를 보면 제가 할아버지랑 항상 함께 있는 거라고 생각해 주세요. 그 시계를 건네받은 제 손이 떨렸습니다. 그 아이의 두 손이 제 손을 감싸 안았고 저는 말없이 그 손을 꼭 쥐었습니다.
그 온기, 몇 해를 지나 다시 마주한 그 두 손의 따뜻함은 그 어떤 말보다 큰 위로였고 그 어떤 포옹보다도 깊은 사랑이었습니다. 민지가 다시 제 삶에 들어온 이후 하루하루가 특별했습니다. 꽃이 피는 봄도, 장맛비 내리는 여름도, 낙엽 지는 가을도, 첫눈 내리는 겨울도 이제는 그저 시간의 흐름이 아닌 민지와 함께하는 계절이 되었습니다. 매달 한 번은 꼭 구미에 내려왔고 올 때마다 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할아버지, 보고 싶었어요. 그 한마디면 그동안의 모든 외로움이 다 사라졌습니다. 어느 날 민지가 저에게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제가 졸업하면 할아버지랑 같이 살고 싶어요. 제가 집도 구하고 생활비도 다 낼게요. 평생 할아버지가 저 키워주신 은혜 이제 제가 갚을 차례예요. 그 말을 듣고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이 아이 하나 지켜낸 것만으로 내 인생은 참 잘 살았다는 생각이 처음으로 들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몸을 더 잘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규칙적인 식사, 산책, 병원 진료. 그 모든 것이 민지를 더 오래 보기 위해서라는 목적이 생기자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민지가 대학을 졸업하던 날, 또 한 번 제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졸업식 무대 위에서 마이크를 잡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했습니다. 제 이름은 장민지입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할아버지와 함께 자랐습니다. 제가 혼자라고 느낄 때 늘 곁을 지켜주신 분이 계셨습니다. 아빠도 엄마도 아닌 바로 저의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는 저의 마음을 진짜 잘 이해하고 저를 진심으로 한 인간으로 존중해주신 유일한 분입니다. 내가 너무 힘들고 외로울 때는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신 할아버지를 생각하며 위안을 받았고 힘을 얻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할아버지, 저희 전부였고 지금도 저희 전부이십니다. 사랑합니다. 사람들이 박수를 치는 가운데 저는 자리에 앉아 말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눈물은 기쁨이었고 감동이었고 인생 전체를 다 안아주는 위로였습니다. 민지와 저는 지금도 함께 시간을 나누며 살아갑니다. 가끔은 영화를 보고 가끔은 손잡고 동네를 걷고 가끔은 조용히 서로의 얼굴만 바라봅니다. 그 어떤 말보다도 그 어떤 선물보다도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함께 있다는 사실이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 민지는 이제 제게 말합니다. 할아버지, 전 세상 누구보다도 할아버지를 존경하고 사랑해요. 평생 곁에 있어주세요. 저는 말합니다. 그래, 민지야. 할애비도 네 없이는 못 산다. 너는 내 마지막 선물이니까. 이제 저는 아침마다 회중시계를 열어봅니다. 시간을 확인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민지의 마음을 다시 느끼기 위해서입니다.
그 아이가 제 곁을 떠나 있던 시간 동안 저는 모든 걸 잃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들의 냉정한 말과 닫힌 집 문 앞에서 제 존재는 그저 불필요한 짐일 뿐이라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민지는 어린 시절부터 제 품에서 자라난 아이였습니다. 새벽마다 함께 밥을 먹이고 학교 앞까지 손잡고 데려다 주던 그 시간들이 그 아이의 마음속 깊이 뿌리처럼 남아 있었던 겁니다. 아들의 오해와 차가운 시선은 오래 우리를 갈라놓았지만 결국 진심은 길을 찾아 서로를 다시 만나게 했습니다. 기숙사로 독립한 민지는 제게 다시 전화를 걸었고, 할아버지, 이제는 제가 지켜드릴게요. 라는 그 한마디로 제 노년의 모든 겨울을 끝내주었습니다. 저는 압니다. 인생에서 가장 큰 선물은 돈도 명예도 아닙니다. 마지막까지 서로의 손을 잡아주는 사람, 그 사람 하나면 충분합니다. 오늘도 저는 이름을 부릅니다. 민지야, 네가 내 손을 놓지 않은 덕분에 나는 오늘도 살아간단다. 네가 이 세상에 있어서 고맙다.